신내림을 갓 받은 자 또는 신받은 지 오 년이 안 된 무속인을 우리는 애동이라고 부른다. 전통적으로 애동은 영이 맑다고 하여 찾는 사람이 많다는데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영험함이라는 게 있을까? 전국에 숨어있는 애동 찾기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신내림을 갓 받은 자, 애동. 지난 방송을 통해 애동을 대상으로 테스트 신청을 받은 제작진. 신청한 애동 무속인 백여 명. 공정하고 투명한 검증을 위해 예고 없이 찾아가 보았다. 백다섯 명의 지원자 중 테스트에 통과한 단 네 명의 애동을 지금 공개합니다. 결혼 안 한 여자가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는 설정을 해보았다.
남편이 있는데 바람을 펴요.
원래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은 이게 말 그대로 본인만 보이지는 않아요. 누군가랑 이렇게 결혼을 맺어가지고 오면은 본인만 보이는 건 아니에요. 뭐 남편이 아니라 남자친구를 얘기하시는 건가?
아니요, 남편이요. 남편이요?
제가 보기에는 음, 남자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음, 누군가 결혼 생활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보이지가 않아요. 우리가 뭐 신고를 하잖아요. 그것 또한도 문서란 말이야. 근데 본인은 그런 문서가 없어요. 남편이라고 보이지는 않아요.
부적 같은 걸 갖고 다니면은 좀 나아질까요?
본인은 비방이든 부적이든 그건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너무 그런 거 염려하지 마셔요. 저는 아직 신내림 받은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았어요. 음, 아직 애동이기 때문에 그냥 있는 사실대로 말하는 거예요.
그게 딱 보, 보이세요?
그럼요. 어, 아직은 좀 영이 조금 맑아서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례자의 설정과 사생활까지 정확히 맞춘 애동. 서울 애동 화신궁. 영험한 애동을 만나기 위해 더 열심히 찾아보았다. 두 번째로 찾은 영험한 애동. 현재 자영업을 하고 있는 사람을 직업이 없다고 설정을 해보았다.
직업이 없어가지고 생활비가 없어서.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장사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술 장사하고 있네. 빛에 허덕거리고 정신이 없네. 내가 봤을 때 전생이 딱 보여요. 전생에 장사를 해서 크게 성공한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등쳐먹어갖고 빚을 좀 많이 졌어.
전생이요.
그렇기 때문에 현생에 내가 장사를 하면서 승승장구해가 나가야 되는데 그건 지금 헤매는 거는 지금 어, 전생 빚을 갚아라고 그러는 거야.
제가 백수라 뭐 빚도 없고 버는 것도 없고 그래요.
거짓말 하지 마, 거짓말 이런 데 와서 거짓말하면 못 써, 사람이. 내가 지금 딱 다 보이고 있는데 다 보고 있는데 거짓말하면 안 되지. 불교에서는 돌고 도는 윤회사상이라고 얘기를 하지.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 좀 하려고 하는데.
하면 안 돼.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는 해서 되는 사람이 있고 해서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당신은 당신 수중에 있는 돈을 남한테 빌려줘서도 안 돼. 빌려주면은 못 받아. 전생이 보이기 때문에 난 딱 보면 알아. 이 사람은 투자해도 되는 사람인지 안 되는 사람인지.
사례자가 자영업 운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정확히 맞춘 애동. 경기도 안양 석천도사. 세 번째로 찾은 영험한 애동. 입구에서부터 특이한 사진들이 보이고 이번엔 경력 이십 년 택시기사를 직업군인이라고 설정해보았다.
제가 말씀드린 게 나을까요? 미리 궁금한 걸 말씀하시는 게 나을까요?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야 될 사주예요. 가만히 있지 못해. 마음이 불안해. 정착을 못한다는 사주예요.
제가 사실 직업군인인 어떻게 하면 진급을 할 수 있을까요?
아버지께서 보실 때는 군인의 팔자는 아니다. 저는 영이 애동제자라서 영이 맑아서 다 보입니다. 군인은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군 생활을 삼십 년을 했기 때문에 딱 보면 알아요. 바퀴가 달린 차를 타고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팔자예요.
택시기사의 직업을 정확히 맞춘 애동. 경기도 일산 파주 군인보살. 최근 온라인에서 단 한 번에 맞추기로 유명하다는 무속인을 어렵게 예약했다.
여보세요? 예, 님 댁이죠? 예약 좀 할 수 있을까요?
현재 이혼 상태인 공무원을 평범한 가장으로 설정해보았다. 과연 단번에 맞출 수 있을까?
예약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유명하시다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그런 자녀 고민이 좀 있어요.
네.
애들 어떻게 키우면 좋을까.
우리 동작 불러볼까요? 애기가 몇 명 있어요?
세 명 있어요.
엄마, 이 아저씨는 같이 살 수 없고 애기도 없어. 이 아저씨는 거짓말쟁이야. 그러면 저희들 할머니 모시고 같이 저 같이 봐줄게요. 허허이, 없는 애도 있다 하고 없는 가정도 있다 했었고 뭐 봐줬고 지금은 딱 보니 나라 밥 먹고 있는데 들어오는 게 보이고 나라의 관록을 다 먹고 있어서 아휴, 내가 보기에는 딱 공무원이야, 공무원.
나라에서 돈이
소름 돋았어요.
아유, 그랬어요?
예.
대부분 오신 분 손님들도 어, 쪽집게다 속 시원하다고 다 가시거든요. 언제든지 힘든 일 있고 고민 있으면 언제든지 오세요. 커피 한잔 마시면서. 네.
우리 다 좀 하죠. 됐으면 더 좋겠습니다.
자식이 없는 것과 공무원인 직업까지 정확히 맞춘 경상도 김해 일월 애기.
이렇게 대한민국 대표 애동이 선정되었다. 사람들이 무속인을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
음, 되도록이면 제가 시간 있으면 끝까지 들어주는 게 제 컨셉이에요.
네.
사업하시는 분들이 거의 막내로 많이 오시고 사업하기 전에 있는 사람들 와서 물어보기도 하고 사업하면서도 또 물어보고.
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보통 오실 때 만약에 아니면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네. 아, 과감하게 해드려요. 하지 말라고.
어, 어.
한 푼 한 푼 너무 귀한 돈이잖아요. 그 헛된 데 쓰지 말라고.
네.
그래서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음.
음.
나중에 그분들이 꼭 다시 오겠네요.
꼭 다시 오더라고요. <laughs> 잘 돼갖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까지 또 사업해갖고 잘 이끌어 주셔도 감사하다고 오시는 분들도 제법 있으세요.
<laughs> 네. 음. 어, 이 차 테스트가 있어요.
네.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가능하실까요?
기도가 엄청 열심히 하고요. 오로지 저는 이 신령님만 믿고 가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 생각하고요.
음.
영빨이 엄청 세다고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번엔 경기도 군인 보살에게 물어보았다.
어떤 계기로 지원을 하게 되셨는지.
제가 신내림을 받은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저 마침 저 티비에서 제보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신청한 지는 한참 됐는데 손님이 많이 오시거든요. 많이 오시는데 내가 그냥 모르고 지나갔나? 실수했나? 이런 생각도 가끔 했었습니다. 저는 언제나 기도가 제 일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언제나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전직은 이제 군인이었는데 군인은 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전역을 하고 나서도 모든 국민들 안녕을 위해서 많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똑같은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군인이어서 감사하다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왜요?
군인들이 많이 저를 도와줬어요. 이제 군인들을 위해서 전역하고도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번엔 서울 애동 화신궁에게 물어보았다.
정확하게 맞추셨는데 그게 어떻게 딱 보이셨는지.
음, 음. 딱 보여요, 저는. 솔직히 저도 또한 더 확신 있지 않으면 애들로 얘기할 수는 있지만 확신이에요.
어.
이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와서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요. 저는 미리 이렇게 얘기를 하고서는 오신다고 하고 하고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갑자기 오셔가지고 좀 다행히 맞춰서 더 <laughs> 다행이기도 해요, 사실은.
음. 음.
근데 이렇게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틀리신 분도 계세요?
엄청 많으세요.
아, 그래요?
네, 자신이 있으신지.
떨리긴 한데 자신은 있어요.
어.
음, 왜냐면 있는 사실대로 얘기하면 되니까요.
만약에 떨어졌다.
상상이 되진 않아요.
음. <laughs>
<laughs>
이번엔 경기도 안양 애동 석천도사에게 물어봤다.
되게 오래전부터 저희가 제보를 받았는데.
아니, 제가 이, 기도해서 도통한 지가 아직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내 자신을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어서.
아까 어떤 상황이었는지.
내가 봤을 때 그 사람은 자기가 직업이 없다고 돈 벌고 싶다고 했는데 그 사람이 현재 술 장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장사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술 장사하고 있네. 빛에 허덕거리고 정신이 없네. 난 전생을 보거든요. 내가 딱 보니까 전생이 보이는데 그 사람은 전생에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어본 사람이고 그게 내 눈에 딱 보였어요. 답답해서 온 사람이기 때문에 한 가지라도 더 듣고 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내가 알고 있는 한까지는 진실되게 사실대로 이야기를 쫙 다 해줘요. 두 시간이 걸리든 어쩌든 그까짓 건 뭐.
어. 음.
다른 사람들이 쪽집게라고 잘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난 틀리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해요. 나 자신 있어요. 화이팅!
이렇게 대한민국 대표 애동 네 명이 선정되었다. 이제부터 그들을 향한 철저한 검증이 시작되고 과연 모두 테스트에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 테스트, 연예인과 유흥업소 종사자의 사주를 맞춰라. 사진의 길을 느껴보는 석천도사.
기생 팔자나 연예인 팔자는 한 끗 차이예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잘 풀리면 연예인이 돼서 붕 뜨는 거고, 또 잘못 풀리면은 뭐 유흥가 쪽으로 풀리고. 이분은 지금 현재 어, 노래 부르는 가수로 보여요. 전생을 보니까 어, 이 사람은 전생에 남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이래 항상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이랑 거의 비슷한 사주지만은 술을 건집했던 사람이에요.
전생에서.
전생에 이 사람은 전생에 술을 한 잔 먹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했던 게 보여집니다. 저한테는.
말씀하신 게 맞아요. 이분은 <laughs>
전생은 거짓말 안 하거든요. 현생에도 사람 눈빛은 거짓말을 안 해요. 그래서 눈빛만 보면 알 수 있어요.
두 명의 사주를 정확하게 읽어낸 안양 석천도사. 군인 보살은 과연 맞출 수 있을까?
맞추는 게 떨리는 게 아니라 카메라가 와서 이렇게 대놓고 있으니까 이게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연예인이나 뭐 유흥업소 종사자나 뭐 피디나 연출가나 모든 이런 계통은 다 사주가 같아요. 길을 제, 제 방향을 잘 찾았냐는 거예요. 이렇게 보기는 두 분 다 이쁘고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이쪽에 계신 분이 연예인 같습니다.
정확하게 맞춘 군인 보살. 이번엔 경상도 김해 일월 애기 차례.
두 분 다 너무 신이 나요.
음.
음, 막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고 막 신이 나는 곳에 다 있어요, 두 분 다. 그렇지만 한 분은 빛이 밝게 들어오고요. 한 분은 빛이 어둡게 들어와요. 같은 일을 하는데 같은 장소가 아닌 일. 이분은 밝게 들어와요. 이분은 빛 자체가 어둡게 들어오시면서 웃고 있는 얼굴이지만 얼굴 자체에서 자꾸 눈물이 나요.
너무 정확하게 맞추셨어요.
정말요?
네.
<laughs> 아이, 좋아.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동료들은 좋으면 박수를 쳐요. 어, 그럼 다음 테스트 또 바로 해요, 우리. 너무 신나서 지금 신날 때 해야 돼요.
이번엔 서울 화신궁 차례.
이분이 연예인이네요.
아, 이분이 연예인 같으세요?
네, 확실하게 이분이 지금의 연애 생활을 하시는 분으로 보여요. 말 그대로 연예인을 물어봤으면은 연예인 쪽으로가 더 눈이 가는 쪽으로 가. 역으로다가 만약에 화류계 쪽이다 그러면은 그쪽으로만 계속 눈이 가다 보면은 이쪽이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뭐 말 그대로 저도 인간인데 제 인간의 뭐 느낌이 아니라 그냥 보시면은 신에서는 말씀이 길진 않으세요. 그냥 이거다. 같은 팔자로 태어나고 쌍둥이라도 달라요.
아,
쌍둥이는 똑같잖아요. 우리가 난시도 똑같고 하지만 자기네들의 그런 팔자가 또 달라지기도 해요.
네.
이런 식으로만 계속 맞추면 되는 건가요?
예, 이런 테스트가 여러 개 있어요.
아, 아, 아. 네. 음, 어렵진 않아요. 그냥 일러주시는 대로. 그래서 편해요, 사실은.
이렇게 네 명의 애동 모두 첫 번째 미션을 정확하게 마쳤다. 기다리고 있는 다음 미션. 흉가의 비밀을 밝혀라. 시청자에게 들어온 흉가터 제보가 있어 찾아가 보았다. 대낮에 보기에도 음산해 보이는데 동네 주민에게 사연을 물어봤다.
흉가요 거기 왜 다 아무도 안 가고 거기 동네 사람들 안 가는데 거기 가면 다 다치고 다치고 죽고.
사람이 다치고 죽는다? 마을 이장을 만나봤다.
그 집이 흉가는 흉가지. 부부가 살다가 부부 싸움 끝에 그냥 남편한테 맞아가지고 죽었어 그때. 그 옛날에 육이오 때 그 자리가 학살터에서 군인이랑 엄청 죽었어 그때 거기.
죽은 사람이 있고 학살터였다?
아 저기 거기 밀려고 그 공사 철거하려고 몇 번 들어갔는데 아. 들어가는 족족이 인부들이 다치고 죽고 막.
인부들이 다치고 죽는다. 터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애동이 나섰다. 군인 보살의 생각은 어떨까?
어, 어, 가슴 답답해. 이런 집 어떻게 살아? 지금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에요?
네, 사세요.
어머, 이 집에는 다 쪽박나는 집이에요. 이런 집은요, 가서 귀신을 풀어야 돼요. 뭐로도 가야죠. 제가 뭐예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 직업을 가지고 있는 건데.
터를 보자마자 급하게 출발하는 군인 보살.
스승 태백산 보살과 함께 그 현장을 찾아가 보았다.
게 없습니다. 나쁜 애군이 거기. 제가 이렇게 겪어보니까 정말 군인의 정신이 있어서 그런가 끈기가 많아요. 영이 참 맑더라고요. 마음이 깨끗하니까 영이 맑은 거예요. 앞으로 크게 될 자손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편안하시면 되니까 틀림없이.
보니까 전체적인 기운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 좋은 일이 별로 없었을 것 같은데.
일로 좀 와보세요.
뭔가 느껴지는 걸까?
좀 많이 여기 좀 한번 보세요.
어, 뭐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라고 사셨어요?
보니까 이렇게 나쁜 인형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잘라져 있잖아요.
고양이가 그랬던 짐승이 그랬던 뭐가 안 좋았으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좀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어딘가를 주시하는데.
아, 저 기운이 느낌이 이상해.
소름이 끼치죠.
소름이 확 끼치는데요. 아우, 전율이 와. 전율이 와. 아우.
그런데 갑자기 구석에서 발견된 고양이 사체.
계셨어요?
몰랐죠. 아이고야.
갑자기 좀 이런 걸 알았으면 치웠쓰고 했어야지.
글쎄 말이야.
안 좋아서 그래요. 안 좋아서 그렇고 이 나쁜 기운이 지금 많이 도는 자리예요.
네.
막 맥힌 기분이 듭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치우셔야지. 이제
그래서 이 표를 위해서 좀 빌어야 되지 않을까요?
빌어야지. 예.
네.
잘 받네. 잘 받고 어, 똑바로 하는 제자가 맞고 바로 가고 있으니까 어, 열심히 하자. 잘했어.
스승 태백산 보살의 따뜻한 지도가 이어지고 군인 보살은 흉가를 위해 그리고 그곳에 사는 사람을 위해 열심히 기도해본다. 이번엔 화신궁과 스승 마패도령이 찾았다.
여기가 제가 보기에는 무덤터기 때문에 그 터 위에다가 또 이렇게 집을 짓고 하다 보니 어느 누구도 이렇게 살아가기도 힘들고, 안에도 지금 보면은 여자 자살기가 하나 있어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우리 동네 영이 맑아서 그런지 제대로 잘 본 것 같고요. 그리고 나도 똑같이 기운을 느껴가지고 무당이나 기운 좀 기가 센 사람들이 들어와서 있기로는 좀 낫지만 일반 사람들이 들어와서는 좀 좋지는 않죠.
집 내부로 들어가 본다.
이쪽에는 지금 제가 아까 얘기한 자살기 영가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고 좀 꽤 계셨어요. 여기. 아마 여기는 있기가 힘들어요. 그냥 이 무덤 터 자체만으로도 힘든데 이렇게 자살기까지 있다 보니까 이거는 버티기가 힘들고 지금 당장에 여기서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기서 자리 잡고 계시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드려야지 가시려나 모르겠네.
자살기에 영혼을 달래는 화신궁.
아이고, 이렇게 몸에 또 실리네요. 어, 무당이라고도 이렇게 찾아왔다고 자기를 알아준다고 너무나도 원이 많고 한이 많다 그러시네요. 근데 여기 있으시면 안 돼요. 어.
눈에 보이는 자살기를 그려보는 화신궁.
여자분인데 한 오십 대? 한 오십 대로 보이시는데 제가 보이기는 지금 이렇게 보여요.
스승 마패 도령의 섬세한 지도하에 영혼을 달래본다.
아,
계속해서 안 좋은 터의 기운을 누르기 위해 다양한 의식을 진행하고
가시는지 이쪽으로 내려가시고.
이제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좀 이렇게 사고나 이런 것도 없으시고 좀 편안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화신궁 제자가 영이 맑고 참 실력 있는 제자인데 그래도 오늘 혹여나 실수나 하지 않을까 싶어서 우려를 했는데 그래도 잘 대처를 해가지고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석천도사와 스승 미관 스님이 현장을 찾았다.
사시느라 고생 많으셨겠네.
말 마세요.
에, 힘드셨겠어. 이 자리가 아주 보통 기가 센 자리가 아니에요.
이 터는 상당히 안 좋은 기운이 있어요. 육이오 전쟁 때 그때 여기가 살벌한 전쟁터였는 것 같아요.
육이오 때 그 자리가 학살터에서 군인이랑 엄청 죽었어 그때. 그.
이게 아주 엄침하고 무섭고 안 좋은 살기가 흘러요.
어, 그 석천도사의 그 장점은 어, 첫째로 전생을 상당히 정확하게 봅니다. 어, 풍수에도 상당히 어, 일가견이 지금 많이 생겼습니다. 영적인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전생을 잠깐 좀 봐드릴게요. 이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하고 인연이 있어요. 인연이 있다 보니까 이 집에 와서 집을 짓고 살게 된 거예요.
맞다. 제대로 봤네.
이쪽으로 쫙 가로질러 가지고 수맥이 흘러요. 이쪽에 오면은 좀 땅이 축축하다든가 젖은 느낌이라든지 그런 게 있었을 건데 그런 게 없었나요?
어쩐지 여기만 물기가 항상 있어요 여기. 그렇죠.
이 정자 저거 언제 지었어요? 혹시 이거 짓다가 사람이 다치거나 이 안 좋은 일 없었나요?
인부가 떨어져가지고 그냥 크게 다쳤어요. 여기
뭘 지으면 삶아져요. 큰일 나요.
밀려고 그 공사 철거하려고 몇 번 들어갔는데 아. 들어가는 족족이 인부들이 다치고 죽고 막.
길을 확 불어넣고 그렇게 하면 이 동토가 가라앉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됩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래야지만이 이 터가 전체적인 터가 안정이 딱 되는 거야.
네.
도술로 터를 안정시킨다는 석천도사.
이제 오늘부터는 잠도 편안하게 잘 주무시고 꿈도 안 꾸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도 개운하고 그럴 겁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다. 마지막까지 진심으로 기도하는 석천도사.
이번에는 일월 애기와 그의 스승 사신 장군당 차례.
조금 터가 기운이 세네.
예, 속이 좀 미식하면서 피가 응.
그렇지. 아직 영가들이 많이
음산한 기운이 느껴지고
막 너무 추워요. 와, 너무 춥고 막 따뜻한 곳을 찾고 싶을 정도로.
영가들이 실리면 약간 걸 소름 끼치면서 추운 느낌이 음, 그 당시에 내가 보니까 추울 때, 추울 때 돌아갔어. 그러니까 나 한기 들고 약간 그런 게 우리 살아가지고
아이고, 이 집쯤에서도 사고수가 좀 있었겠는데.
피, 피비린내도 나잖아.
네.
밀려고 그 공사 철거하려고 몇 번 들어갔는데 아. 들어가는 족족이 우리들이 다치고 죽고.
이렇게 터에서, 터신에서 용서를 안 한 자리예요. 이게 들어가 봐야 되겠지만 아마 여기에서는 뭐가 조금 와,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겁나요.
이것도 테스트야. 이런 거를 잘 풀어야 돼.
<laughs> 네.
영이 맑으니까 이럴 때 잘 접신해서 잘 풀어주면 오히려 이 터에서 오히려 이제 더 잘 밝혀질 수가 있어. 확실하게 한번 잘 풀어봐.
<laughs> 솔직히 무서워요. 무섭지만 저는 신령도 믿고 갑니다.
그럼. 아이고, 이 터가 웬만한 제자들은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잘 됐네. 우리 지금 시딸이 백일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 안에 내가 지금 신명의 어떤 테스트를 좀 하고 있는데 확실하게 요거를 요, 이 터를 내가 잘 풀면 내가 인정을 해줄게.
집안 곳곳을 살펴보는 일월 애기와 사신 장군당. 이상한 기운을 감지하더니 돌발 상황 발생. 갑자기 주저앉는 일월 애기.
아이고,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어, 애기 몸 실어가지고 실려가지고 하고 싶은 말 하고 가세요. 또 풀어드릴 테니까는 어, 오래 계시지 말고 어쨌든 간에 오늘 다 풀고 갑시다. 자꾸 애동이한테 애기한테 자주 많이 실리면 힘드니까. 응, 영가한테 휘둘리면 안 돼. 애기가 좀 영가를 잘 실어요. 또 잘 쓰러져요. 그 흉내를 그대로 내기 때문에 이게 터에 지금 원인을 알았으니까 이제 풀어주면 되니까.
터를 달래기 위한 의식이 시작되고 늦은 밤까지 정성을 다하는 일월 애기와 사신 장군당.
많이 긴장했어요, 솔직히. 딱 들어왔을 때 영가들이 너무 많은 영가들이 들어오니 무서웠어요. 그리고 좋은 경험이었고 행복한 경험이었고 신기한 경험이었고.
이렇게 모든 테스트는 끝이 나고 애동 특유의 순수함과 열정을 담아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행복하기를 최선을 다해 노력해본다. 한 달 후
아유, 어서 오세요. 지금 기분도 좋고 지금 어. 이제 웃고 있네 이렇게. <laughs> 지금 잠도 이제 좀 자고 그렇게 마음이 편해요, 지금. 그때 와서 고생하신 분들께 내가 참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네요.
힘들시고 웃음이 오신 분 저한테 오세요. 저랑 같이 함께 웃어가면서 세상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함께 헤쳐나가는 길 열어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초심 잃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이 마음 이대로 가고 싶습니다.
그 어려운 분들은 이제 돈이 없어서 굿을 못 하시는 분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굿을 하면서 기도를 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내처럼 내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한테 희망을 잃지 않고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일단 믿음이 생기면 거기에 대해서 노력을 할 근거가 생기니까 그분들한테는 확실히 마음도 안정시키고 너무 그것만 맹신하고 그거 노력을 하지 않게 되면 오히려 결과가 좋지 않을 테니까 맹신은 좋지 않겠죠.
오늘의 하이라이트! 백다섯 명의 지원자 중 테스트에 통과한 단 네 명의 애동. 결혼하는 사례자를 정확히 맞춘 화신궁.
남편이 있는데 바람을 펴요.
제가 보기에는 음, 남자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음, 누군가 결혼 생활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보이지가 않아요. 남편이라고 보이지는 않아요.
장사를 하는 사례자의 설정을 정확히 맞춘 석천도사.
직업이 없어가지고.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장사한다고 이 테이블 저 테이블 닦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는데 술 장사하고 있네. 내가 봤을 때 전생이 딱 보여요.
택시기사의 직업을 정확히 맞춘 군인보살.
제가 말씀드린 게 나을까요? 미리 궁금한 걸 말씀하시는 게 나을까요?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야 될 사주예요. 우리 봐도 군인은 아닌데 딱 보면 알아요.
자녀운과 직업운을 정확히 맞춘 경상도 일월 애기.
아빠는 애기 없어요. 애기 있고 싶어도요. 애기가요 안 따라와요. 예, 무조건 나라 밥이 들어와야 돼. 나라에서 돈 받아가지고 먹고 사는 행편이야.
연예인의 사주를 맞추는 일 차 테스트.
이분은 지금 현재 어, 노래 부르는 가수로 보여요. 기생 팔자나 연예인 팔자는 한 끗 차이예요.
한 분은 빛이 밝게 들어오고요. 한 분은 빛이 어둡게 들어와요. 같은 일을 하는데 같은 장소가 아닌 일.
아, 그럼 이제 테스트 한 개 남았죠?
네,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 미션. 흉가의 비밀을 밝히기 위한 애동들의 노력.
천지신명.
아이고, 이렇게 몸에 또 실리네요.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고 단발머리셔요. 여자분인데 한 오십 대? 한 오십 대로 보이시는데.
응. 오늘 어쨌든 애기 몸 실어가지고 실려가지고 하고 싶은 말 하고 가세요. 어, 어. 자꾸 애동이한테 애기한테 자주 많이 실리면 힘드니까 응, 애기야 내려놔. 너무 실어 있으면 힘들어. 응, 영가한테 휘둘리면 안 돼. 영가가 이 터가 자체가 그래. 그러니까 이 여자 영가 잘 풀어줘야 돼.
힘드셨겠어요. 이 자리가 아주 보통 기가 센 자리가 아니에요.
이 터는 상당히 안 좋은 기운이 있어요. 제가 전생을 잠깐 좀 봐드릴게요. 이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하고 인연이 있어요.
모두가 최선을 다해본다.
앞으로도 화신궁 제자가 어, 이렇게 꾸준히 길게 평생 동안 이렇게 훌륭한 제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처럼 어, 열심히 하고 어, 초심을 잃지 않고 어, 항상 엄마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항상 이렇게 남이 못하는 것을 어, 하는 것이 이렇게 진정으로 하는 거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열심히 해서 또 보여주고 또 많은 사람들 살려주는 그런 어진 제자가 되길 바래. 음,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진실한 마음 갖고 하늘을 쳐다보고 마음속에서 기도를 하니까 정말 눈물이 나고 성공하기를 저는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신딸 사랑한다.
아, 그 석천 제자는 좋은 점이 상당히 마음이 착합니다. 하늘의 어, 뜻을 거역하지 않고 제자길을 똑바로 간다는 아, 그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